지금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정말 흥미진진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A매치를 마치고 돌아온 손흥민을 둘러싸고 MLS 사무국이 연일 메시와의 충돌을 부채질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특집 기사를 쏟아내며 손흥민은 메시 제압을 위해 어시스트에 주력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MLS 공식 채널은 며칠 동안 계속 손흥민을 극찬하는 기사를 쏟아내면서 최종전 결투에 대한 분위기를 띄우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들도 손흥민이 메시의 득점왕 꼼수를 부셔버릴 수 있다부터 시작해서 컨디션 오락가락하는 메시보다 꾸준한 손흥민이 더 무섭다는 지적까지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프렘프시는 1위 메시, 3위 손흥민이라는 자극적인 표현으로 손흥민과 메시와의 MLS 우승 경쟁을 띄우고 있는 미국 현지 상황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MLS 사무국과 미국 매체들은 메시를 전설적인 위대한 선수라는 사실은 항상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는 항상 손흥민의 기세가 대단하다라는 주장을 덧붙입니다. 메시를 존중해주는 듯 하면서도 현재 폼과 팀에 미치는 영향력으로 보면 손흥민이 더 무섭다는 팬의 반응을 꼭 추가하는 식입니다. 메시와 메시 팬들이 들으면 누구나 기분 나쁠 수 있을 정도로 손흥민이 메시의 꿈을 깰 수도 있다는 문장을 하나 더 집어넣는 것입니다. 현재 메시의 득점왕 등극을 막기 위해 손흥민은 기꺼이 희생할 것이다라든지 MLS 우승은 메시의 마이애미가 유력하지만 손흥민과 부앙가 조합의 파괴력에 맞설 팀은 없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MLS 사무국은 최종전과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손흥민과 메시의 대결 구도를 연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MLS 공식 채널은 오는 주말에 열리는 2025 시즌 최종전에 관한 특집 기사들을 쏟아냈습니다. 10월 19일 오전 10시 동시간대에 펼쳐지는 최종전을 축구팬을 위한 추수감사절 뷔페와 같다고 비교했습니다. 팬들에게 시즌 작별 인사를 하는 팀과 플레이오프 전쟁으로 뛰어들어가는 다양한 경기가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결정의 날, 이번 주말 꼭 봐야 할 5경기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손흥민의 LAFC와 메시의 마이애미 경기가 핵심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메시는 시즌 득점 26골로 득점왕을 앞두고 현지 시간으로 토요일 오후 6시에 내슈빌 SC와 붙습니다. 이어 3시간 뒤 손흥민의 LAFC는 콜로라도 래피즈와 최종전을 치릅니다. 손흥민이 부앙가를 위해 기꺼이 어시스트에 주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메시가 득점을 하지 못한다면 득점 공동우승을 위해서 최소 2골을 넣을 수 있도록 손흥민은 자신의 파트너를 위해 희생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 기회가 더 늘어날 것이고 결국 난타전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최종전은 메시의 득점왕 등극을 손흥민이 막아서느냐 하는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메시가 A매치에 결장하면서 리그 경기에 출전하면서 두 골을 더 넣는 꼼수를 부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이마저 손흥민이 막아서고 말 것이라는 재미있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LAFC가 손흥민 이적 이후 갑자기 성적이 급상승하고 단번에 MLS 우승까지 유력해지면서 미국 매체들도 손흥민과 메시의 우승 경쟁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2025 시즌 MLS 우승 후보 5개 팀을 선정했는데 LAFC를 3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손흥민이 이적해 오기 전 LAFC는 주목받는 팀이 아니었다고 지적하면서 하지만 현재는 유력한 우승팀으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LAFC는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거의 완벽한 폼을 보이고 있고 올여름 영입한 손흥민과 함께 부앙가 등 리그 최고 공격 듀오를 보유하고 있다며 10월 A매치 기간 이전까지 손흥민과 부앙가는 18골을 연속으로 번갈아가며 넣었다고 전했습니다. SI는 LAFC는 MLS에서 가장 뛰어난 공격 듀오와 경험 많은 우승자를 보유하고 있고 체룬돌로 감독은 LAFC에서 자신의 마지막 시즌을 보내고 있다. LAFC는 플레이오프에서 강력한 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매체는 3위 LAFC가 유력 우승 후보의 강력한 도전자가 될 것이라며 메시의 인터마이애미를 1위로 선정했습니다. 하지만 매체는 메시가 있는 인터마이애미는 거의 무적에 가깝지만 메시가 없었다면 MLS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며 메시 원맨클럽이라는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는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에서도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당시 메시의 컨디션이 오락가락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마이애미는 메시가 짜증을 내거나 뛰기 싫을 정도로 컨디션이 안 좋으면 곤두박질 치는 이상한 1위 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매체는 마이애미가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라면서 비아냥하는 듯한 조건을 달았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에는 다른 팀에는 없는 특별한 선수 메시가 있다. 메시의 컨디션이 좋지 못하다면 인터 마이애미는 고전하겠지만 메시의 컨디션이 좋다면 트로피를 향한 도전은 형식적인 절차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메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위험 신호이기도 합니다. 실제 메시는 시즌 중에도 기복이 아주 심한 컨디션을 보이면서 맹활약과 졸전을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최근 인터 마이애미는 홈에서 시카고 파이어에게 3대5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메시는 이 경기에서 무려 10개의 슈팅을 날렸지만 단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유효 슈팅은 겨우 2개에 불과했고 후반 6분에는 골키퍼와 1대1 찬스에서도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결국 최근에는 많은 팬들이 메시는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MLS에서 가장 두려운 팀은 LAFC다. 손흥민과 부앙가의 조합은 그 어떤 수비도 뚫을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다라고 공감하는 이유입니다. 2위는 밴쿠버 화이트캡스가 차지했습니다. 밴쿠버는 올 시즌 MLS에서 선수 보강이 가장 많이 된 팀이다. 밀러를 지난 8월 영입한 것은 팀의 상승세를 더욱 가속화했다. 분데스리가에서 13번 우승한 밀러는 밴쿠버에서 7경기에 출전해 7골을 터뜨렸다. 밴쿠버의 올 시즌 리그 기대 득점은 1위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사실 밴쿠버는 밀러가 오기 전에도 성적이 괜찮은 팀이었기 때문에 밀러의 합류는 사실 큰 의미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밴쿠버가 우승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지 손흥민의 영향력과 파괴력과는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밀러입니다. 매체는 손흥민의 LAFC와 메시의 마이애미의 격돌이 큰 기대가 된다면서 두 슈퍼스타의 충돌을 부추겼습니다. 결국 마이애미는 메시 원맨팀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에 경기 중 메시를 흥분하게 하거나 집중 견제하면 와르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반면 LAFC는 손흥민과 부앙가 콤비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있는 가장 파괴적인 콤비라는 평가입니다.
미국 매체들도 실제 팀 전체 파워랭킹에서 항상 마이애미를 LAFC보다 아래에 두는 이유가 이 차이 때문입니다. MLS 사무국도 LAFC는 파워랭킹 2위에 둘 때에 마이애미는 3위에 두었고 ESPN도 LAFC를 5위에 둘 때에 마이애미는 7위에 배치했습니다. 현재 많은 미국 축구 팬들도 이런 평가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나는 현재 시점에서 33세의 손흥민이 38세 메시보다 더 위협적이라고 생각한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만약 메시와 수아레스가 계속 전성기였다면 팀들은 메시를 막을지 수아레스를 막을지 선택해야 했을 것이다. 지금 손흥민과 부앙가가 바로 그런 상황을 만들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플레이오프는 10월 24일부터 11월 9일까지 1라운드 3전 2선승제 시리즈로 진행됩니다. 컨퍼런스 준결승은 11월 22일과 23일, 컨퍼런스 결승전은 11월 29일과 30일 사이에 진행됩니다. 최종 MLS 우승을 놓고 겨루는 최종 결승전은 오는 12월 6일 토요일에 치르게 됩니다. 경기 일자는 모두 미국 동부시간 기준입니다. 이제부터 오는 12월 6일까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는 더 흥미진진해집니다. 연일 새로운 소식이 쏟아질 것입니다. 프렌푸시는 빠르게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